죽은 줄 알았던 딸이 아들의 연인으로 나타났다. 20해 전 그날 내 세상은 두 쪽으로 갈라졌어요. 한 아이는 내 품에, 다른 한 아이는 차가운 흙 속에 묻혔다는 시어머니의 그 한마디에 내 아들 민준이 그 아이만 바라보면서 숨만 쉬며 20년을 살았죠.
어머니, 저 민준입니다.
아들의 목소리에 겨우 웃으며 현관문을 열었죠. 그리고 내 아들 옆에 선 그 아이를 본 순간 내 심장의 시간이 멈췄어요.
안녕하세요. 어머님 이서아라고 합니다.
환하게 웃는 얼굴, 조곤조곤한 말투, 그리고 왼쪽 눈 밑에 작은 붉은 반점. 그건 내가 낳았던 내 딸의 붉은 반점이었어요. 온몸이 떨려와서 시어머니께 조심스럽게 여쭤봤죠. 혹시 저 아이. 하지만 돌아온 건 서슬 퍼런 고함뿐이었어요.
내가 드디어 미쳤구나. 죽은 애를 산 사람한테 갖다 붙여? 당장 내쫓지 못해.
시어머니는 서아의 머리채라도 잡을 듯이 날뛰었고 전 온몸으로 서아를 감쌀 수밖에 없었어요. 이상했죠. 미친 사람 취급하는 것 치곤 너무나도 절박해 보였으니까. 의심은 확신이 됐어요. 그래서 몰래 유전자 검사를 의뢰했어요. 며칠 뒤 친자 관계 성립이라는 글자를 본 순간 전 주저앉아 통곡을 했어요. 내 딸이 살아있었어. 저는 서류를 들고 시어머니에게 향했어요. 어머니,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에요? 시어머니는 끝내 모든 걸 실토했어요.
딸 낳은 며느리는 우리 가문에 들일 수 없다. 그래서 갓난아기를 그냥 고아원 앞에 버렸다.
온몸에 피가 식는 기분이었어요. 모든 걸 망가뜨리려던 그때 민준이가 무릎을 꿇었어요.
어머니, 죄송해요. 사실 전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뭐? 알고 있었다니. 뭘?
서아가 제 쌍둥이 동생이라는 것도 할머니가 버렸다는 것도. 하지만 동생을 어머니께 돌려드릴 방법이 이것밖에 없었어요. 약혼이라는 이름으로라도 곁에 둬야만 했어요.
그동안 혼자 얼마나 무거운 짐을 지고 있었을까. 동생을 찾기 위해, 엄마 품으로 돌려주기 위해 옆에 있던 서아 아니 내 딸아이가 저를 보며 울고 있었어요.
엄마.
저는 자리에 주저앉아 20년 만에 두 아이를 모두 품에 안았어요. 시어머니는 평생 바친 가문에 버림받고 혼자 남겨졌죠. 20년의 지옥을 끝내준 순간이었어요. 제겐 이제 아들과 딸이 모두 있으니까요.